오늘은 십만 원 이하 남자 선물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남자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으면서 실용적인 사용이 가능한 아이템들로만 선별을 해두었습니다. 그러니 너무 큰 고민은 하지 마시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아이템들 중 하나 부담없이 준비하셔서 선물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군요. 그러면 더 이상의 불필요한 이야기는 생략하는 것으로 하고 제가 추천하는 십만 원 이하 남자 선물들의 특징 빠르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브리츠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무조건 남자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선물이 아닌가 합니다. 십만 원 이하의 예산이지만 누구나 알만한 브랜드에서 나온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분명히 남자친구가 좋아하실 거라 생각이 되는군요. 간단하게 블루투스 이어폰 스펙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엘이디 디지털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 충전 케이스 상태 및 배터리 잔량 확인이 가능하며 퀄컴 에이피티엑스 코덱 내장 칩셋 큐씨씨 삼공이공 사용을 통해 사운드 퀄리티 높은 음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티 노이즈로 소음을 상쇄하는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깨끗한 통화 품질을 제공하죠. 블루투스 오 점 영 칩셋 탑재로 스마트 기기와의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한 것은 물론이고 에이치에스피, 에이치에프피, 에이투디피, 에이브이알씨피 프로파일 지원으로 스마트 기기와의 무선 연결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터치 버튼을 통하여 음악 재생, 핸즈프리 모드, 음성 명령 호출을 할 수가 있으며 타입씨 휴대용 충전 케이스 지원으로 충전의 편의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재생시간도 만족스러운 수준인 것이 육십 엠에이에이치 리튬 배터리 탑재로 이어폰 완충 시 최대 팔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 케이스를 함께 활용하는 경우 최대 삼십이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최신형 드라이브 유닛 채용으로 웅장한 사운드를 구현하는 것은 물론이고 육 밀리미터 고성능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통한 박진감 넘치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는 무선 이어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브리츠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역시나 남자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위에서 추천해드린 이어폰과 마찬가지로 브리츠에서 나온 레트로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블루투스 스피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펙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격 십육 와트 파워풀한 사운드를 통한 공간감 뛰어난 음악 감상이 가능하며 블루투스 오 점 영 칩셋 탑재를 통해 스마트 기기와의 자유로운 무선 연결로 음악을 감상하시는 것이 가능하죠. 음질 자체도 훌륭하다 할 수 있는 것이 브리츠 사운드 엔지니어 조율 프리미엄 유닛을 장착하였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무선 연결뿐만 아니라 에프엠 및 에이엠 라디오 재생은 물론 티에프카드와 유에스비 등을 통한 파일 재생이 가능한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기능 한 가지가 있는데요. White noise, rain, birds, cafe, brook, pet like sound 여섯 가지 사운드의 모드를 지원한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더불어 이천이백 엠에이에이치 대형 리튬 전지를 내장하고 있어 야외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니 피크닉 갈 때 챙겨가도 좋은 실용성도 뛰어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세 번째 추천 제품 지잉 휴대용 서큘레이터입니다. 곧 여름도 다가오고 하니 아주 실용적인 선물이 될 수 있는 것은 물론 캠핑을 자주 가시는 남자친구라면 더욱 더 실용적일 수밖에 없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휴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서큘레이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꼭 캠핑이 아니라 하더라도 가정에서도 충분히 실용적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간단하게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좀 알려드리자면요. 조용한 사무실보다도 적은 소음 수준으로 일상생활 방해 없는 사용이 가능하며 삼각대 결합 및 분리를 통하여 다양한 공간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죠. 필요에 따라 원터치 램프 버튼을 이용하여 간단하게 삼 단계로 엘이디 램프를 작동하는 것이 가능한 것은 물론 후면 손잡이 고리를 통하여 천장형 서큘레이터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시간도 넉넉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만 엠에이에이치 대용량 배터리로 완충 시 최대 이십육 시간까지 사용 가능한 스펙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에스비 포트를 탑재하고 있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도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 추천 제품 머레이 사 인 일 올인원 충전 거치대입니다. 오늘 추천해드리는 선물 아이템들 중 최고의 실용성을 자랑하는 아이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군요. 영상을 제작하는 시기를 기준으로 하여 현재 갤럭시 워치 사 및 갤럭시 워치 오와 함께 애플워치 팔과 울트라가 호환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스펙도 함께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기기에 따라 적정 전압으로 호환하여 충전을 하는 똑똑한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것은 물론 수동으로 조절 가능한 거치대로 폴더블 기종의 스마트 기기 역시도 충전이 가능하죠. 만약 호환 불가 기기라면 별도의 유에스비 케이블을 활용하여 유선으로 충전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무드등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인테리어 효과를 높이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도 가능하죠. 아울러 충전 상태 표시 기능을 통해 각각의 기기에 대한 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회로 보호와 이상 전압 보호, 그리고 과전압 보호 및 과출력 보호는 물론이고 과열 보호 기능을 탑재하여 안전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십만 원 이하 남자 선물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하나같이 다들 실용적인 아이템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마 선물을 받고 좋아하지 않을 남자친구는 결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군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아이템은 댓글창에 있는 주소 통해 더 상세한 스펙과 가격 확인해보시고 좋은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